오늘은 바베큐 rib의 대명사 pork rib입니다. Pork rib에 사용하는 부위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베이비백립, 스페어립, 세인트루이스 cut이 있습니다. 오늘 사용할 rib은 바로 baby back rib입니다. Rib 요리에서 많이 쓰이는 spare rib은 삼겹살이 있는 배 부분 쪽인데 이와 반대로 baby back rib은 등 쪽에서 있는 등심 쪽에서 나옵니다. 이 baby back rib은 어린 돼지고기라서 baby가 아니라 다른 rib보다 작아서 baby back이라고 불리기도 한답니다. 또한 모양이 더 커브형으로 있으며 살코기도 더 많이 있어서 spare rib보다 더 비싸게 파는 고급 rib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겉포장지에서 rib을 꺼내준 다음에 rib의 군데군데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핏물을 제거해줍니다. 핏물을 제거했으면 뼈 쪽에 있는 근막도 빠르게 제거해줍니다. Rub 만들기 전에 재료 하나 소개하고 갈게요. Cumin인데 인도 커리에 많이 쓰이는 흔히 암내 같은 냄새를 지닌 향신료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익숙치 않은 향신료인데 그런데 이 향신료를 바베큐 할 때 쓰면 특히 고기 잡내 잡는데 뛰어납니다. 현지에서도 바베큐 rub 재료에 자주 쓰입니다. 훈연향을 위한 liquid smoke 1스푼, 양파가루 2스푼, 마늘가루 2스푼, cumin가루 2스푼, 후추 2스푼, chili pepper 2스푼, 소금 1스푼, 파프리카 가루 2스푼, 황설탕 3스푼, 사과식초와 사과주스 각각 3분의 1컵, 간장 3분의 1컵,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용유 2스푼입니다. 그럼 모든 재료를 잘 섞어서 된장과 같은 비주얼이 나오면 완성됩니다. 완성된 rub을 가지고 고기의 앞, 뒤, 양옆을 모두 칠해줍니다. Rub을 잘 바른 고기는 큰 비닐봉투나 큰 컨테이너에 넣어 냉장고에서 약 12시간 정도 재워둡니다. 자, 이제 12시간이 지났으면 팬에 호일을 깔고 그 위에 붙을지 모르니 종이 호일도 같이 깔아줍니다. 종이 호일 위에 rib을 올려놓은 다음 그 위에 이제 막아줄 호일을 감싸줍니다. 오븐의 온도를 섭씨 150도에 맞춰준 다음 약 2시간 정도 오븐에서 구워줍니다. 자, 2시간 뒤에 이제 완성이 아니라 아직 한 가지 더 작업이 남았습니다. 바로 바베큐 소스를 발라주는 것인데요. 저는 히코리 향과 황설탕 맛을 골랐습니다. 바베큐 소스는 원하시는 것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붓을 이용해 소스를 발라주는데 원하는 방향대로 소스 그림을 칠해주시면 됩니다. 윗부분은 소스를 칠해주면 되는데 밑에는 뼈이기 때문에 굳이 안 발라도 상관없습니다. 바르신다면 말리지 않을게요. 오븐을 다시 섭씨 약 205도로 세팅한 다음에 이번에는 위에를 커버하지 않은 상태로 약 20분 동안 오븐에서 구워줍니다.
자, 이대로 20분 뒤면은 완성이 되는데 저는 겉을 약간 그을리게 하기 위해서 열원이 위에 있는 브로일로 놓고 약 3분간 더 굽겠습니다. 이 과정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바베큐는 역시 사이드도 빠질 수 없습니다. 간단한 사이드도 2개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옥수수 오븐구이인데 호일에 옥수수를 넣고 기름을 뿌린 후 소금과 후추를 뿌려주고 아까 rib을 205도에 넣을 때 같이 넣고 뺄 때 같이 빼면 완성됩니다. 마지막 사이드는 KFC 코울슬로와 싱크로율 99% 똑같은 코울슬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네즈 4스푼, 설탕 3스푼, 식초 2분의 1스푼, 레몬주스 1스푼, 소금 4분의 1스푼, 후추 1꼬집, 우유 2스푼. 마지막으로 버터밀크인데 이게 creamy한 질감과 풍부한 맛을 줍니다. 버터밀크는 우유에 버터가 들어간 게 아니라 버터 만들고 남은 찌꺼기를 이용해 만든 산성우유입니다. 현지에서는 버터밀크로 빵, 팬케이크 등 다양하게 활용하는데 제가 인터넷을 찾아보니 한국에서는 안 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못 만드느냐, 비슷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위에 3개 중 편한 걸로 버터밀크를 대체하면 됩니다. 그 다음 준비된 rib을 오븐에서 가져오면 완성입니다.
Life in a world that keeps changing. Think that it's progress you're making. Copy and paste pretty faces all the time. Pictures so perfect we play through. Only 'cause you set up the angle. Web that you weave got us tangled, caught in what's before our eyes. Show off your fantasy reality, whoa. That's yours, but I'll keep doing mine. You be living your good life. Catch a glimpse from the outside, then you see me now, see me now, see now. Don't need any timeline to prove that this is my life.